오, 사, 삼, 이, 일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직접 넣었어요. 폭발사랑 잘 빠지고. 큰 쫄 딜하는 거 아니에요. 작은 쫄 그냥. 바닥 깔고 구슬 확실하게 피하고 들어오세요. 성급하게 들어오지 마시고. 큰 쫄 주변 조심하시고. 왼쪽 준비. 길 열어놓고 이 초 있다 나와요. 뭔데 이거. 뭐 이렇게 데미지 세게 들어와. 이 초 올려놓을게요. 일 다시 삼 번 왜 안 해요? 이거 바로 한 거 맞아요? 늦게 한 거 아니에요? 어때요 지금? 굉장히 늦어 보이는데? 최대한 빨리 한 거 맞나? 힐업하고 피치하고 올라가야지. 여러분들 좀 힐 좀 챙겨줘요. 왜 이렇게 피가 없어요? 위험하죠 지금? 같이 따라가서 치하면서 올라가세요. 일쪽 여러분들님이니까. 더 버렸고요. 오른쪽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. 이 다시 이 번. 왼쪽 그 토가는 준비하시고요. 토가는 힐 챙겨주고 더 버렸고요. 뭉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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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요. 피엔씨 뭉쳐, 피엔씨, 피엔씨 뭉쳐요. 클릭 준비 아직. 더 버렸고 클릭 준비, 클릭, 클릭, 토가 클릭, 클릭. 어우 위험하다. 이거 그 이 번 생존기 올리시고 토가 내려오시고 생존기 키고 내려와. 생존기 키고. 아 키고 내려와야지. 생존기가 없어요? 토가로 뒤에 전발 되나? 일단 해봐요. 없어도 돼요. 이거 끝나면은 바로 삼 다시 일 번이니까 형씨님이랑 킬제로님이랑 그 매원님 다 준비해요. 칼제로님이랑 길들 준비하시고 지금 좀 늦지 않았어요, 근데? 이제 반대편 증가요, 네임드. 네임드 반대편 증가. 도발할 거. 이 형신이 왜 죽었어? 아니, 준비하라는 게 데미지 받고 올라가야 되는데 끝나기 전에 올라가다 죽었나? 아, 진짜. 망했네. 왼, 왼쪽에 일단 누구 갈 사람 있나? 형신 대신에 근딜 그냥 도발했고요. 근딜 저기 효도를 가봐요. 효도. 효도랑 가서 한번 준비해봐요, 저거. 뭉쳐요, 뭉쳐요, 뭉쳐요. 여기가 문제인데 뭉쳐서 디버 뽑고 도발했고요. 쫄 나오면은 여기서 이제 일 번이서 하늘버리면 뭐야 이거. 이거 저한테 파동이다. 쫄딜 하는 거야, 쫄딜 하는 거야, 쫄딜 하는 거야, 쫄딜 하는 거 아니야. 쫄딜 하는 거 아니에요. 쫄딜 하는 거 아니에요. 결국은 죽었나? 잠깐만. 아, 다시.